어릴 때부터 꽃 선물하기를 좋아했다. 학교 선생님, 친구들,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날이면 한 송이라도 꽃을 샀다. 벚꽃이 피는 어느 봄, 석촌호수에서 노점상으로 물건을 파는 청년을 봤을 때 그들처럼 무언가에 도전해보지 못한 나를 발견했다. 뭐라도 해야지. 이천십육 년 남편의 사역지로 전주에서 지낼 때 나는 처음 하는 꽃장식이란 책 한 권으로 무작정 서울 꽃시장에 갔다. 시내의 번화가에서 한 자리를 허락받고 급하게 사업자 등록증을 내어 어버이날 꽃을 팔았다. 그것이 처음 꽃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 수익도 단가 책정도 물론 디자인도 몰랐다. 포장법도 몰라 사진으로만 따라하다 내게서 꽃을 사는 사람들에게 팔게 되었을 때의 희열감, 성취감, 그 작은 성공이 밤을 새워가며 꽃을 만지게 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됐고 장사의 기초를 알게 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나의 두 번째 매장이자 마지막 매장이 폐업을 했다.
뭐라도 해야지.
커피다, 커피 맛있겠다.
어? 코코아잖아.
아니, 각자 하러 커피라고 하자.
음. 그 후 일 년이란 시간이 또 지났다. 마흔이 되고 보니 깨달아 아는 것들. 그것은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많다는 사실이었다.
이만큼
우리는 지난 일 년 동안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에 대해 후회하거나 불평하지 않았고 회피하거나 부정하지 않았다.
다 먹었다, 이제.
방구석 달나라 여행.
방구석 달나라 여행.
달나라 여행. 우리에게 남겨진 것들을 생각하기로 했다. 지나온 것들에 대한 후회보다 앞으로 해나가야 될 일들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다. 뭐라도 해야지. 마흔이 되어 깨닫는 것들. 인간관계에 조금 덜 연연해야 한다. 시절 인연이라 했던가? 살면서 만나 알아가는 수많은 인연들은 결코 나의 의지에 따라 바뀌지 않는다. 남는 사람은 남고 지나치는 사람은 간다. 이상의 것을 무리해가며 맞추고 이해를 바라며 전전긍긍해 하지 않기로 결정하게 된다. 할 말은 하고 듣지 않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쏟지 않는다. 진심을 다하지만 받을 것을 생각하지 않게 된다. 나의 감정을 무너뜨리고 무시하는 사람에게 애쓰지 않아도 된다는 것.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마흔의 나이와 나의 사업 실패가 새삼 다행이라 생각된다.